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저는 라디오계의 마라도나 DJ 벽디입니다. 누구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래퍼 짱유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바운스바운스 185스타로 힙합계의 음유시인 타이틀을 획득하려고 래퍼가 왔습니다. 바로 짱유씨. 짱유씨 어떤 앨범으로 활동하고 있습니까 요즘에?
네. 저는 이제 코키 세븐이라는 앨범을 9월 7일 날 발매했고요.
네.
이제 제가 사인 CD를 가지고 왔는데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주고 싶어가지고 한번 이제 준비해봤습니다.
네. 네. 네.
네, 안에는 제 문신들도 많이 있고요.
그림이 굉장히 이거 붙이는 건가요?
네. 아, 아닙니다.
물 묻혀서 붙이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예요?
네네네.
아, 우리도 짱유 씨 앨범이 들어있고요.
네.
아, 상의는 거의 입지 않았네요.
아, 그렇죠.
아, 좋습니다. 우리 또 짱유 씨의 앨범 여러분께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자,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고 생방송으로 문자 함께 해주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사인 CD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laughs> 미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소개는 여기서 끝난 거고요.
그렇죠.
저와 이제 대결을 한번 해보면서 원래는 해야 되는데 대결보다는 오늘은요, 짱유 씨가 청년들을 위한 그리고 청춘들을 위한 본인의 또 트라우마를 극복하면서 그런 메시지도 많이 전해주셨잖아요.
아, 네네네네. 대결 좋죠. 네. 네네.
네, 짱유 씨를 위해서 바운스 바운스는 어떤 메시지를 전해드릴지 고민 고민하다가 오랜만에 또 해결의 책을 제가 또 가져왔습니다.
어허, 네. 아, 네.
고민 있으신가요?
고민이라.
현실적인 고민 딱.
이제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까? 네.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까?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까? 이 진실의 채가.
아, 봐봐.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까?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될까, 여러분?
진실의 채가 하나, 둘, 셋.
아!
확신을 가져라 나왔습니다. 벌 수 있다는 확신이 있으면 돈을 벌 수 있다는 얘기예요.
아, 아, 그쵸. 네.
어떻게 벌 거라고 고민하는 게 아니라 나는 벌 수 있다라고 확신을 가져주세요.
아, 네. 아, 예. 전 항상 확신을 가지고 살겠습니다.
다른 고민.
이제 어떻게 하면은 많은 분들이 저를 사랑해 주실 수 있을까?
아, 인기를 어떻게 하면 얻을까?
아, 예.
아, 돈 다음 명예.
명예, 돈 다음 명예죠, 이제.
어떻게 하면 명예, <laughs> 돈 다음 명예야?
명예. 명예, 명예.
그 다음이 뭐예요?
명예 다음 사랑이죠.
그 다음 사랑.
네, 사랑.
<laughs> 돈 다음 명예, 아, 다음 명예, 이게 명예운 갑니다.
네. 명예 다음. 예, 명예.
명예. 명예를 얻을 수 있을지. 진실의 채가 열려라! 명예!
이야!
당신이 주도권을 잡을 필요가 있다. 회사와의 관계에서 본인이 주도권을 잡으셔야 돼요.
아, 예. 아, 그렇습니까?
본인이 지분을 먹어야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본인이 만약에 맞지 않는다. 안 해!
예.
맞는 것만 하세요.
아, 예, 예.
저기 밖에서 회사에 계신 분들이 보고 계시는데 눈 마주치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가시고 마지막 사랑 한번 가보죠.
아, 예. 아, 예. 예, 예, 예.
사랑.
예, 예.
사랑 가시죠. 주도권을 잡으시란 말이에요.
알겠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네. 마지막 사랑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운. 해결의 채가 열려라!
기약!
절대로 돈과 명예를 얻지 않는 이상 절대로 얻을 수가 없습니다.
아, 사랑은 역시 돈.
짱유 씨, 뭐 마음으로 안 돼요.
네. 예.
돈과 명예가 있으면 <laughs> 사랑을 이룰 수 있다.
예.
뭐 그런 뜻인 것 같습니다.
예. 아, 맞는 것 같습니다.
어때 오늘 좀 이야기가 많이 되는 것 같습니까?
아, 예, 오늘 아주 딱딱 들어맞네요.
아, 알겠습니다.
예.
우리 또 짱유 씨, 돈, 명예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다음 사랑.
사랑은 두 개를 이뤄야 가능하다는 것까지만.
예. 아, 오늘 해결책을, 아, 고맙습니다.
네, 해결 좀 되십니까?
예.
자, 말씀드리면서 여러분 이 영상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DJ 벽디 그리고 감사합니다.
짱유였습니다.
안녕.